안녕하세요. 송포유 캠페인입니다. 동행 캠페인 영상이 올라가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첫 번째 동행 캠페인을 시작하겠습니다.
송포유 동행 캠페인 첫 번째, 지금 서울에서 출발하는데요. 박경석 일병님을 강원도 인제에서 저희가 함께 동행해서 경기도 일산으로 가는 첫 번째 코스입니다. 지금 시간은 새벽 3시 1분이고요. 저희는 그럼 서울에서 출발하겠습니다.
그때 하루 평범했었던 내가 너를 만나서 달라지고 있어. 난 새로운 하루의 시작. 2019년 널 처음 봤던 그날 어색했던 내 모습을 난 기억해. 조금 달라지고 있어. 이제 수줍게 고백해. 하루의 끝에 지칠 때 또 지친 내 모습. 아냐 내 눈에는 빛나. 내게 말할 거야. 난 내게
저희는 원통 버스터미널에 도착했고요. 지금 시간이 5시 27분입니다. 7시 반에 저희가 동행 픽업하는 건데요. 조금 일찍 도착해서 지금 이따가 박경석 일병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. 네, 네.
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일찍 나오셨네요, 그래도.
아, 네.
저희도 생각보다 이렇게 가까운 줄 모르고 좀 일찍 출발했죠, 저희도. <laughs>
아, 예. 너무 빨리 오셔가지고.
아, 괜찮아요. 그리고 그래도 같이 일찍 나와갖고 좋은데요? <laughs> 그 캠페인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?
아, 주말남 TV 그거 알고리즘 타서 알게 됐어요.
아, 예, 아. <laughs>
저희 영상 보셨어요?
아, 네, 좀 봤어요, 저.
어떠셨어요?
그냥 좋은 취지로 한다는 건 알고 그냥
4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.
좋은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어요.
일단 저희 신청해 주셔가지고 너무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일찍 도착해가지고
어,
300m 앞 우회전입니다.
부담스러우셨다고. <laughs>
차로를
너무, 너무 빨리 도착해서.
<laughs> 집에 일찍 가시면 좋지 뭐. <laughs>
근데 저희야 뭐 저희 이 캠페인 하려고 저희가 기획하고 준비하고 했던 거니까 사실 뭐 그 정도쯤이야 저희는 뭐 괜찮으니까.
우리나라도 이제 군인들이 이렇게 지나가면 가벼운 목례 해주고 참 이러면 참 좋은데 고생한다고 그게 사실 저도 군생할 때 마찬가지고 지금 바라는 거는 지나면서 이렇게 눈인사 이렇게 사람들 해주면 사실 어쩔 수 없이 군생활 하는 거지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아 내가 좀 뿌듯하다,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고 의무니까 대한민국 남자로 태어나서 의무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이제 그 정도만 해줘도 엄청나게 프라이드가 생길 것 같은데 그게 참 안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.
<laughs> 군대를 보내는 부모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이게? 나는 그거는 끝까지 모르겠다.
아, 근데 이걸 어떻게 말로 설명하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.
어머니한테 꼭 한번 물어봐요. 어떤 <laughs> 기분인가. 저 어머니한테 안 물어봤네요 아직.
저도 안 물어봅니다.
나 군대 입소 들어갈 때 엄마 어떤 기분이었어? <laughs> 한번 물어봐줘요.
알겠습니다.
어떤 기분일까 그건 또.
좀 물어보고 카톡으로
아, 네.
아, 좋습니다. 군대 갈 때 어머니 우시지 않았어요?
딱 헤어지는 부분이 있는데, 거기까지 나오셔서, 어, 엄마도 우시고 아빠도 좀,
<laughs> 아,
아무래도 그 형제 중에 처음 먼저 가는 거라서.
맞아요. 그 둘째 갈 때 또 울어요. <laughs>
아, 그래요?
아이고.
그거는 변함이 없어.
맞아, 나도.
어디로 가면 될까요?
여기서 왼쪽으로 가요.
이쪽 왼쪽이요? 어.
조금만 직진하시면
네. <laughs> 즐거운 동행이었어요. <laughs> 이런 데서 또 뵀으면 좋겠고요. 어쨌든 뭐 건강하게만 전역했으면 좋겠습니다. 꼭 다시 하면 돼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꼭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들어가세요. <laughs>